아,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형용사의 두 번째 편으로서 어, 어, 지난 시간에는 형용사의 동급 비교와 그리고 비교급을 배웠습니다만 이번에는 최상급을 배우겠습니다. 형용사 그러면 항상 이 비교급은 어느 언어를 배우든지 마찬가지입니다. 영어로 배울 때도 형용사 편에 들어가면 비교급을 당연하게 배웁니다. 여기서 또 따갈로그에서 중요한 것은 형용사와 다른 어, 동사가 나올 때 어떻게 되는지가 또 중요합니다. 다른, 어, 다른 외국어는 그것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데 따갈로그에는 그 다음에 동사나 또 명사, 명사가 나올 때 어떻게 어, 수식을 하는지 어, 약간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자, 이제 최상급을 들어가면 최상급에는 pinaka가 나옵니다. Pinaka 플러스 형용사, 그러면 최고의 most, best가 됩니다. 그러면 ikaw, 너는 ang pinaka payat dito, 여기서 여기에서 가장 아, 슬림하다, 날씬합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ang이 들어가 있습니다. Ikaw ang pinakapayat. Ikaw ay를 써도 뭐 문제 없습니다. 그러면 그런데 이제 어, 영어에서 보면요. You are the thinnest here. 여기서 here가 나오잖아요. Thinnest. 그러면 여기 the가 나옵니다. 근데 영어에서도 you are thinnest란 말 잘 쓰질 않고요. 쓸 수는 있습니다만 잘 쓰질 않고 you are the thinnest란 말 씁니다. You are the thinnest here 이렇게 하거든요. 그럴 때 the가 들어갑니다. 그런 걸로 보아서 여기서도 따갈로그에서도 ang이 들어갑니다. Ikaw ang pinakapayat dito. 당신은 여기서 가장 날씬합니다. 라고 ikaw ang을 많이 씁니다. 어, 난 굳이 ikaw ay라고 쓰겠다. 뭐 문제는 없습니다. 문제는 없습니다만 어, 영어의 문장 표현을 봤을 때 아, 그냥 you are thinnest라는 말을 잘 쓰질 않거든요. You are the thinnest라는 말 씁니다. 자, 그 다음에 Ako ang pinakamatangkad sa klase. 나는 pinakamatangkad, 나는 가장 커요. Ang sa klase, 반에서 가장 커요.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ang이 들어가야 되는 이유 가운데 하나가 어, pinakamatangkad 이렇게 하면 가장 크다라는 말이 됩니다. 그러면 거기에는 어, 그, 바, 그 전에 ang에 대, 그 matangkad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었다는 것을 암시하게 됩니다. 그래서 ang이 들어갑니다. 앞에서 언급을 했기 때문에 ang이 들어갑니다. 그렇지만 앞에서 언급을 안 한다면 굳이 ang이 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Ako lang siguro, 나는 단지 뭐뭐입니다. 뭐뭐일 것 같습니다. Siguro ang magiging pinakamahirap, 가장 어려운 사람이 된 것인 것 같습니다. Magiging은 magiging pinakamahirap, 가장 어려운 사람이 상태가 된 것, 된 사람입니다. Sa lahat ng taga-roon, 거기 거기에 출신해서 모든 사람들 중에서 이런 말이죠. Sa amin, 우리 동네에 na galing sa Manila, 마닐라에서 온 우리들 가운데에 그 출신의 모든 사람들 가운데서 가장 못 사는 사람인 것일 것 같습니다. 아마도라는 말이죠. 그래서 예, 이렇게도 또 문장이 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 ang이 들어간다 하는 걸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pinaka 다음에는 ang이 웬만한 단어에 다 나온다. 이해되시겠죠? 그 다음에 또 최상급이 있습니다. Napaka가 있습니다. Napaka. 그 다음에 형용사 root word가 들어갑니다. 아까 조금 전에 pinaka는 root word가 안 들어갑니다. 형용사가 들어갑니다. Napaka, 그, 어, pinakamaganda'인데 여기서는 napakaganda 이렇게 형용사 어근이 들어갑니다. Sarap, masarap이 아니고 napakasarap ng ulam, 반찬이 맛있습니다. 이게 주어를 대변하죠. Ng ulam이지만 이게 ng form 주어가 됩니다. Napakasarap ng ulam, 반찬이 참 맛있군요. 그 다음에 napakahina mo, 너 참 약하구나. 너는 참, 참 약하다 이런 거죠. 그 다음에 siya ay napakapayat, 너는 너무 말랐다. 그는 너무 말랐어요 라는 말이고요. Ikaw ay napakabait, 어, 너는 정말 좋은 사람이야. 정말 착한 사람이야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 napakalamig, napakalamig dito, 여긴 정말 춥군요. 시원하군요. 이런 말이고요. Napakainit, 덥군요. Ang araw, 태양이 참 뜨겁군요. 이때는 ang을 씁니다. 이때는요. 이때는 ang을 쓰는데 그래도 어, napaka ng이 일반적인 주어고요. Napaka에는 ang form을 그냥 띄엄띄엄 씁니다.
그래도 문장이 됩니다. 그래서 ng 폼 주어, ang 폼 주어를 다 받는다. 일반적인 것은 만약 감탄사를 쓸 경우에는 ng을 쓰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이거는 napakainit ang 어, araw, 이것은 어, 그냥 문장으로서 얘기한 것이고요. 이 위에는요, 감탄문으로서 쓰인 겁니다. 예. 자, 그 다음에 ka가 있습니다. Ka 다음에 어근과 어근이 두 번 겹치고 그 다음에 an은 가끔 쓰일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을 때 매우 가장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Kagulat gulat, gulat 놀라다거든요. Surprise. 근데 kagulat gulat 매우 놀랐. Kagulat gulat na kapangyarihan ng Diyos, 하나님은 놀라운 권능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kabigla bigla 갑자기 갑자기 매우 갑자기. Kabigat bigatan 가장 무거운. 여긴 또 an을 씁니다. 이럴 경우에는요. 어떤 차이가 있느냐? 그거는 그냥 요 단어대로 어, 외우시면 좋겠습니다. Kaliit liitan 또 an이 들어갔군요. 가장 작은. Kataas-taasan 가장 높은 곳에 있는 뭐 그런 말인데 가장 높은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kataas-taasan ang Diyos, 하나님이 가장 높은 분입니다. 이렇게 할 때요. 근데 kagalang-galangan 가장 존경받는, 예, 그런 뜻이고요. 그래서 ka 다음에 galang-galang 이렇게 두 개 두 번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an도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다. 그 나올 수 있고 안 나올 수 있는 거 그냥 외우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형용사 플러스 또 형용사가 두 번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kaya인데 kaya가 두 번 있죠. 근데 여기 ng이 있습니다. Kayang kana, kayang kaya. 그럼 뭐든지 할 수 있다. Kaya가 할 수 있다는 것인데 kayang kaya 그럼 뭐든지 할 수 있다. Ni Kristo, 예수 그리스도는 뭐든지 할 수 있다. Kayang kaya ko 나는 다 할 수 있다. Kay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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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aya natin, 나, 우리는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 이런 거거든요. Kayang kaya 그러면 다 할 수 있다. Galit na galit 매우 화났다. Ako ako galit na galit ako 나는 매우 화났다. Matabang mataba matabang mataba ang lola 그 할머니는 매우 뚱뚱합니다. Magandang maganda 이거 매우 아름다운. Busog na busog ako 나는 매우 배불러요. Masamang masama 매우 나쁜 이런 뜻으로 두 번 하면요, 따갈로그는 매우 강조가 됩니다. 그래서 형용사가 두 번 나오고 이게 nang이나 na 나오고 그러면 매우 강조되는 매우란 뜻입니다. 아주 강한 뜻입니다. 네, 이해되시겠죠? 매우 강한 뜻이다.
자, 그 다음에 감탄사로서 또 ang 다음에 어근이 나오고 어근 주어 nang이 나옵니다. 그러면 참 뭐뭐하네요 라는 뜻입니다. 또 ang bait, 참 좋네요 라는 뜻입니다. Ang asim, 아우 쉬어요, asim, 아쉬워요, 쉬어요. 그 다음에 ang init, 참 덥네요. Ang, ang, anghang, 맵군요. Maanghang 이렇게도 뭐 쓸 수 있는데 ang anghang 그러면 매우 더 매워요. Ang sarap 맛있어요. Ng 김치, 김치가 맛있어요. 이거 감탄사 할 때는요, nang이 주어가 됩니다. 그래서 ng 김치, 김치가 맛있다라는 말이고요. Ang sarap nito, 이것은 정말 맛있어요. 근데 ang ganda mo, 너는 정말 예뻐요. Ngayon 에, 넌 지금 정말 참 예뻐요. Dami ang dami ng pagkain, 어, 음식이 많네요. 음식이 많네요. Ang sakit sakit, 어, 좀 어, 아파요. Ng ulo ko, 내 머리가 좀 아파요. 아프고 아픕니다. 이럴 때 sakit sakit 쓰죠. 참 아파요. 예, 그럴 때 감탄사로서 ang에다가 ang에다가 어근을 쓰시면 참 뭐뭐하다. 그 주어는 ng form이 된다. Ang이 나왔으면 그 다음에 nang이 나와야죠. 그래서 ang 형용사 ng form 주어 이렇게 쓰입니다. 감탄사는 또 하나가 더 있는데요. Kay를 씁니다. Kay는 Kay ganda nito, 이건 정말 아름다워. Kay buti ni Jesus, 예수님이 얼마나 좋은지. Kay payat mo, 너 정말 날씬하구나. 다 이것도 역시 ng form 주어를 씁니다. Kay는 주로 사람한테 쓰는 거고요. Ang은 물건한테 쓰지만 지금은 그런 구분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ang도 사람한테 쓸 수 있고 kay도 사람한테 쓸 수 있는데 kay야말로 사람한테 쓰는 그런 감탄사입니다. 자, 이것도 ang도 다 같이 kay도 다 같이 ng form 주어를 씁니다. 잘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형용사가 동사를 수반할 때, 예를 들어서 masarap 맛있어요, magluto 그러면 요리하다, 이거 mag 동사가 나오거든요. Masarap magluto, 바로 형용사는 이 중간에 동사일 경우에는 na가 붙지 않습니다. Na나 nang이 붙지 않고 바로 masarap magluto 이렇게 합니다. 맛있게 요리하다. Ang misis ko, 나의 아내는 masarap magluto입니다. Masarap na magluto 안 씁니다. 그냥 masarap magluto 이렇게 바로 씁니다. Mahusay magluto, 이 중간에 없죠. Magluto si Pastor, Pastor는 참 잘 가르칩니다. Malinaw, 분명하게. Manalala, 만, Managalog, Managalog ang guro. 그 선생님은 분명한 따갈로그를 하십니다. Mabilis siyang tumakbo. 근데 여기에요. 이 대명사가 나오면요. 대명사가 나오면 요 nang이 들어갑니다. 형용사는 어, 형용사는 어근이 바로 나올 때는 위에처럼 어근이 바로 나올 때는 아무것도 붙질 않습니다만 대명사가 나오면 그 다음이 그 다음이 서술어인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nang이나 na가 붙습니다. Mabilis siyang matuk, tumakbo. 그는 빠르게 달립니다. 어, 그리고 maganda maganda siyang umawit. 그는 그는 아름답게 노래를 합니다. Dahan-dahan silang kumain. 그들은 천천히 음식을 먹었다 라는 말이죠. 자, 여기서 이 masarap 요 앞에 있는 형용사들이 이것이 뒤로 붙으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 보시면 막 naglakad siya. 그는 걸었습니다. Nang mabilis. 빨리 걸었습니다. 근데 원래는 이게 빠르게입니다. Maglakad siya nang mabilis. 그는 빠르게 걸었습니다. 한국말로는 빨리나 빠르게나 똑같은 말이죠. 근데 요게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이렇게 되면 부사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 부사긴 부사지만 형용사적인 부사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mabilis naglakad 이런 말이 돼요. 근데 그러면 형용사가 됩니다. 빠르게 걷다. 근데 여기 대명사가 있기 때문에 nang이 들어가서 빠르게 걷다 이런 말이 됩니다. 실은 따갈로그는요, 형용사와 부사가 구분이 별로 없습니다. 영어 같은 경우에는 fast 하고 fastly, 이게 빠르게, 빠른 다르지 않습니까? Fastly, fast 다른데 따갈로그는 그런 어, 구분이 별로 없습니다. 형용사나 부사가 거의 같이 쓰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쓰인 구분을 굳이 한다면요. 굳이 한다면 여기처럼 nang mabilis는 빠르게 부사처럼 해석을 해주고요. 이 앞에는 부사긴 하지만 형용사적인 부사가 됩니다. 형용사. 그래서 실은 이거는 부사로 볼 수 있습니다. 아, 형용사, 죄송합니다. 형용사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형용사가 이렇게 수식해주는 상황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이건 어떻게 되냐면 왜 형용사가 되냐면요. Mabilis siya 이렇게 되는 겁니다. Mabilis siya. 그가 빠르다. 그가 빠르다. 근데 nag, nang, naglakad. 그가는 그는 걷는 데에서 빠르다. 그래서 이거는 이때는 형용사가 되고 이게 부사적인 용법으로 여기를 붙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러나 저러나 이것은 다 형용사나 부사나 동일하게 사용되는 문법이 되겠습니다. 자, 형용사가 동사를 수식할 때 앞에 바로 동사가 바로 나오면 이쪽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에 나나 nang이 붙질 않는다. 그렇지만 대명사가 있으면 바로 nang이 붙어서 그 다음 술어 앞에 붙는다. 그 다음에 요 nang mabilis라는 게 있는데 여기 앞으로 감으로써 이게 mabilis siyang이란 것으로 바뀌어진다. 문법은 다르지만 뜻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형용사나 부사나 구분이 없는 것이 따갈로그가 되겠습니다. 이해하셨겠습니까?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부가형용사가 또 있는데 이제 어, 조금 전까지는 ma가 들어간 것인데 이제 ma가 들어가지 않은 다른 형용사들이 또 좀 있습니다. 자, 이때는 ma가 집합 형용사로서 mabunga 그러면 many fruits 열매가 많은, mamungmunga도 됩니다. Mamungmunga도 되는데 mabunga도 됩니다. Mabigas 쌀이 많은, matao 사람이 많은, mabulaklak mabulaklak 꽃이 많은, 이렇게 ma라는 집단 집합 형용사로 사용을 되어질 수 있습니다. 또 하나 ka가 들어가면 아까 반복할 수 있다 그랬죠? Kagulat gulat, kagalit galit 이런 거, kagalanggalangan, kahiya-hiya 매우 부끄러운. Ka가 들어가면 어, 매우 놀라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surprise라는 뜻으로 ka가 까는 어, 매우라는 뜻으로 쓰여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an이 붙으면 형용사가 됩니다. Puti가 흰색인데요. Putian 그러면 흰색의, pula는 붉은색인데요. Pulahan 붉은색의, putik putik 그러면 진흙인데 putikan 진흙투성이, dugo 피인데요. 피인데 dugo가 피지요. O가 U로 변했습니다. Duguan 그리고 피투성이인, ulo 머리가 큰 이런 건데 ulohan 머리가 큰, antok Antukin, antuk은 졸, 졸다라는 거죠. in이 들어가면 쉽게 뭐뭐 하는 이런 말입니다. Iyak, iyak 울다는데요. Iyakin, 이건 잘 우는. Lagnat, 열이지요. Lagnatin, 열이 잘 나는. Siya ay lagnatin, 그럼 열이 잘 나는 사람이에요. Sipunin, 그러면 sipon인데요. Sipunin, 감기에 잘 걸리는. Ako'y sipunin, sipunin ako, 나는 감기에 잘 걸리는 사람이에요. 이런 거죠. 근데 ubuhin, 기침이, ubo는 기침이거든요. Ubuhin 그러면 기침이 잘 나는. 이런 것들은 다 외우셔야 됩니다. <laughs> 특히 antukin, iyakin, lagnatin, sipunin, ubuhin 이런 것들은 많이 쓰이고요. 그 다음에 an, 여기도 an을 넣었을 때, an을 넣었을 때 형용사가 된다. in을 넣었을 때 형용사가 된다. Ka가 들어가도 형용사가 된다. 이런 것들은 외우셔야 됩니다. 그리고 단어 하나하나가 잘 익숙해져야지 평소 때에 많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maka가 있습니다. Maka 형용사. Ma가, 대, ma가 들어가서 형용사가 될 수도 있지만 makabago, 새 것, 이 bago는 새 것이거든요. 새 것을 좋아하는, 새 것을 지향하는 이런 뜻이 됩니다. Makaluma, makaluma, 구식을 좋아하는. Makabayan, 나라를 사랑하는. 그럼 maka-Diyos는 뭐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Maka-Aquino, 아키노를 추종하는. 그래서 이거 maka를 필리핀 사람들 많이 씁니다. 어, DepEd에 보면 필리핀의 어, 교육청 있죠. 교육청에 보면 maka를 써서 maka-Diyos, makabayan, 어, maka 어, 차, 어, bata 뭐 이렇게 쓰는 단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main도 형용사가 됩니다. Tulong이 돕는다인데 matulungin 자주 돕는. Sakit이 병이죠. Masakitin 병에 자주 걸리는. Inggit 이거는 시기하다인데 mainggitin 매우 시기하는 이런 뜻으로 mainggitin. Ma가 들어가고 in이 들어가고 ma가 들어가고 in이 들어가서 자주 뭐뭐 하는 이런 뜻으로 형용사가 됩니다. 그 다음에 맞박, 맞박도사가 나오는데요. Mapagbiro, 농담을 좋아하는. 그래서 맞박을 쳐도 이게, 이거 외울 때 맞박을 막 치는 형태로 하면서 mapagbiro, 막, 어, 맞박 달, 달달, 어, 말이 많은 걸 좋아하는, mapagluto, 음식 만들기를 좋아하는, mapagbasa, mapagbigay, 주는 걸 좋아하는, 뭐 이런 걸로 맞박을 씁니다. 맞박, 뭐뭐를 좋아하는. 여기 mapagbiro도 많이 씁니다. Mapagluto도 많이 쓰고요.
많이 합니다. 그 다음에 naka, naka 상태 형용사, nakakotse, 차를 타고 있어요. Nakaupo, 어디에 앉아 있어요. Nakahiga, 어디에 누워 있어요. Nakatira, 어디에 살고 있어요. Nakaka-stress도 많이 써요. Nakaka-stress, 어, 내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어요. Nakakahiya, 그러면 나 지금 어, 어, 음, 부끄러워하고 있어요. Naka를 많이. 네, 지금까지 형용사편을 따라서 공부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형용사편에서 중요한 걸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형용사는 언제나 비교급, 그다음에 동급 비교, 상대 비교, 최고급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를 어떻게 표현하는지 꼭 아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형용사와 다른 동사와 문장이 서로 섞여 나왔을 때 그 중간에 나를 붙이지 않는다. 그렇지만 대명사가 있으면 nang을 붙여준다. 이거 아시고요. 그 다음에 ma가 들어가면 형용사가 되지만 ma가 들어가지 않는 단어들도 있다. 그래서 그 단어들이 어떤 어떤 단어들인지 알아놓으셔야지 되겠습니다. 그리고 형용사의 단어를 많이 아시면 필리핀 사람들과 여러 가지 더 깊은 이야기를, 대화를 많이 하실 수 있게 되시겠습니다. 그동안 따라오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